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골감소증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량 감소 또는 뼈 감소증이라고도 불리는 이 질환은 신장이 건강하지 않아서 생길 수 있는 수천 가지 질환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따라서 골감소증은 환자의 주증상일 수도 있고 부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환자의 신장을 건강하게 치료하면 환자의 다른 증상들도 간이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골감소증 하나만을 치료한다고 의사가 말하는 것은 자신이 무능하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모두 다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본거는 비과학적 양의학 제이백사십오 호이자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질병치료 백과사전 제이백육십오 호입니다. 순서는 참고자료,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치료 방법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는 이미 골다공증 치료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질환백과에서의 설명인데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료의 사전적인 뜻은 병이나 상처를 잘 다스려 낫게 함입니다. 그러나 양의학은 그들이 하는 모든 행위를 치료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그들이 하는 행위는 대증요법에 불과하기 때문에 부작용을 필수적으로 수반합니다. 모든 질환의 원인을 규명할 능력도 없으며 설령 그들이 규명했다고 해도 올바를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모든 질환에 대한 예방 방법은 거의 대부분이 엉터리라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원인에서 설명된 것들은 과도한 음주와 흡연과 약제를 제외하면 모두 원인이 아닌 함께 나타날 수도 있는 증상들입니다. 골밀도 측정기계를 쓰는 진단 방법은 파괴적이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당신의 차에 문제가 있는데 제조회사도 정비소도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정비소에 차를 맡기시겠습니까? 게다가 공짜도 아니고 파괴적인 검사를 하기 때문에 차가 더욱 손상될 것임을 알고 있고 시간 낭비라는 것까지 알면서 굳이 당신의 차가 얼마나 나쁜 상태인지를 굳이 확인하시겠습니까? 골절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될 경우 예방적으로 약물 치료를 시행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높다고 판단하는 것은 주관적인 것이지 완벽한 판단이 아닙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렸듯이 예방할 수 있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약물 치료를 하면 간과 신장에 치명적인 부작용을 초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시 부작용을 느끼지 않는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칼슘을 많이 섭취해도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뼈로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물론 과잉 칼슘은 건강을 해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유불급입니다. 특히 우유와 치즈 등의 유제품은 골감소증 발생과 악화를 야기시키므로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카발에 대해 아셔야 합니다. 카발은 반인류 계획 수립과 실행이 궁극적인 어젠다이며 양의학은 그들의 목적을 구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가능한 원인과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매번 설명드리지만 건강에 관해서만큼은 원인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카발과 양의학은 우리들을 프로그램해 왔습니다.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골감소증 치료 방법입니다. 본 학회에서만 가르치는 비교 맥진법을 쓰면 정확한 치료 방법을 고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정격의 연곡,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한열보사법 중에서 신장에 열을 내리는 방법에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참고로 열격과 한격 같은 단어는 애초부터 없었습니다. 환자의 다른 증상을 함께 동시에 치료하기 위해선 치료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본 학회 회원들은 치료 방법을 일 분 안에 만듭니다. 또한 김형관 보사법을 모르면 원하는 치료 효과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은 물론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건강과 행복이 카발이 무서워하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